픽퍼입니다. 오늘은 스킨을 바꿨어요. 찾다 찾다 이거 찾았는데 민트색 하고 싶어서 민트색을 찾다 찾다 했는데 갑자기 이게 나왔더라고요. 이거 제작한 사람은 죄송하지만 이거 쓸게요. 이건 거짓말이고 제가 만들었어요. 예, 잘 만들었죠. 우리. 근데 누구 거 좀 보고 만들었어요. 예. 조금 이거 배가 조금 불룩 튀어나와 있는데 여러분 귀엽죠? 헤헤 귀여워. 빰빠라 빰빠바. 나무를 캐. 여러분, 저는 나무에서 태어났습니다. 예, 그래서 나무 펭귄. 좋았어. 나 이제부터 나무 펭귄이다. 예, 그러면 나무를 좋아하니까 나무는 안 캐. 그 대신 손을 캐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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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손은 못 캐지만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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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동안가, 해, 해, 해. 나 완전 나빠 보인다. 난 살인마다 있나이라야. 동족살인. 눈뻥이고 난 펭귄이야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었어요. 민트 펭귄. 역시 나는 민트가 좋아. 민트가 좋아. Hey hey. 민트가 좋아. Hey hey. 민트가 좋아. Hey hey. 마지막으로 저 죽을게요. 여러분, 그러면 여기서 뵙죠. 안 설치되지? 여러분, 그러면 안녕. 픽퍼 여기에서 죽습니다. 되게 안 좋네. 이런 여우, 어머, 내 실수. 예. 아, 색깔 다 설치했다. 야야야야. 여러분, 그러면 저는 안녕. 아, 왜 이리 안 죽어? 그럼 여러분, 저는 안녕.